음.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뭐 좀 물어보려고요.
아, 이거는 먼저 뭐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네.
예약은 저희가 화수목만 하고 이렇게 접종을 하거든요. 뭐, 예, 그러면 그날 예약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어, 근데 제가 화수, 제가 월요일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예, 저희 병원에서는 예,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왜 월요일에 진료를 안 해요?
어,
아니, 월요일에 환자가 제일 많지 않나요?
예, 예, 제일 많은데요. 이게 <laughs>
리드미를 맞추자.
리드미를 맞추자. 리드미를 맞추자.
리드미를 맞추자. 네, 상대방이 하는 말에 어, 리드미를 맞춰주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저 진료에 대해서 문의하려고요. 아, 진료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거예요?
아, 진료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거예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저 예방접종 하려고요. 아, 예방접종이요?
아, 예방접종이요?
저희 예방접종은 화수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저희 예방접종은 화수금 이- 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언제가 편하세요?
언제가 편하세요?
아, 저는 월요일이 좋은데. 아, 어쩌죠?
아, 어쩌죠?
저희가 월요일에는 예방접종이 없네요.
저희가 월요일에는 예방접종이 없네요.
네, 화수, 금 중에 하루 골라주세요.
화수금 중에 하루 골라주세요.
어, 제가 근데 시간이 없어요. 어떡해요? 아, 시간이 없으세요?
아, 시간이 없으세요?
어우, 어떡해요. 그럼 다시 한번 어, 스케줄 조정하시고 나서 다시 한번 전화 주시겠어요? 음.
아, 아, 살펴보시고 스케줄 한번 다시 조정하신 다음에 한번 연락 주시겠어요?
살펴보시고. 음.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또 연락 주세요.
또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